어려운 게 너게 힘들게 해도 I'll be there for you. Don't you worry, baby. 생각보다 더 내 안에 그 사랑이 있어. 너에게 주고 싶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회생활 45년차 인공지능 아재 금요일 첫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뵈었습니다. 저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도입부에 약 20초에서 30초가량의 수노에서 작사 작곡한 인공지능 아저씨라는 인트로 음악을 들으시면서 제 영상을 보실 텐데요. 그래서 인공지능 음악을 60대 아재가 가지고 놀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시대입니다. 인공지능 음악과 관련해서 두 가지의 툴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이 믹스 오디오는 굉장히 독특하고 재미있는 구조로 음악을 만드실 수 있는 겁니다. 현재 만들어 놓은 음악이 보면은 프롬프트를 테마나 장르 그리고 무드, 길이는 최대 길이 5분까지 할 수 있습니다. 5분까지 할 수가 있고, 여기에서 원하는 취향 또는 느낌 무엇인지 적어주세요 하는 게 있고요. 이미지를 끌어다 놓으시라는데 이미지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이미지 하나를 고르시는데 남녀 연인이 함께 있는 이미지를, 그 다음에 여기에는 백지영님의 총 맞은 것처럼이라는 유튜브 영상을 링크를 가지고 와서 붙여넣기도 할 수가 있고요. 직접 오디오 파일을 업로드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취향에서는 저는 안 적고 메뉴판에서 골라서 영화로 하고, 장르에서는 ambient랑 발라드 두 가지를 선택을 했습니다. 무드는 그루비하고 그 다음에 평화로운 이렇게 두 가지, 그리고 길이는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 15초 20초짜리만 해서 지금 생성을 해 보겠습니다. 생성이 됐죠. 한 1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음악만 나올 수도 있고, 리듬, 베이스, high range, FX effect, 그리고 멜로디, 이렇게 6가지의 효과를 다 집어넣어서 다시 생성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Fix me, hear me, hear me. 따뜻하게.
한 번에 4가지 모드로 생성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더 부드럽게라는 튜닝을 해서 생성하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추천하는 유사 프롬프트를 이렇게 3가지를 추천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사랑에 대한 희망적인 발라드, 그리고 명상 발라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위에 걸로 클릭을 해서 재생성을 시켜 보겠습니다. 생성이 되었죠. 생성이 되었는데 다시 한번 들어보면은 추천하는 프롬프트로 믹싱을 해서 새롭게 추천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최대 5분까지 생성이 되고요. 이미지도 이미지만 올려서 가능합니다. 이미지만 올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미지만 하나 올려서 클릭을 하면은 생성이 되어 있죠. 그 이미지가 보면은 클로즈업 woman 해서 핑크빛 셔츠를 입은 여성의 클로즈업 사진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고 이런 기분을. 이 3분짜리인데 다시 모든 효과를 다 추가해서 재생성을 시킵니다.
오늘 안 했어. 해야 할 일들이 많은데 내가 왜
선택을 해서 음악을 만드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리믹스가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저는 아이돌이나 이런 분들을 잘 모르지만은 여기 기존에 있는 아티스트 보면 신스 신수진 씨, 그 다음에 닥2, 수란, K-팝의 힙합이나 싱어송라이터 아티스트들이 있는데 이분은 제가 TV에서 잠깐 한번 본 것 같아요. P타입 이분을 선택을 하고 여기서 프롬프트는 넣지 않고 연인이 있는 만화 버전의 이미지를 하나 넣겠습니다. 그리고 생성을 해볼게요. 그러면 기존에 P타입이라는 이분이 가지고 있는 음악 곡과 믹싱을 해서 이렇게 새롭게 만드는 겁니다.
Yeah. 타격감 하나도 없지. 광장 꽉 채운 스캔들 단내 맡은 개미들 행렬 미쳐도 50대 50 확률 gamble 노예들 덕질인가.
들으셨죠? 재미있습니다. 이 기존의 아티스트와 해서 Kpop 가수들이 많아요. 이렇게 선택을 해서 하실 수가 있고, 이 부분도 기존의 노래에다가 믹싱을 시켜서 새롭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AI 라디오라는 부분은 미리 정해놓은 테마에 대한 음악을 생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음악을 생성을 합니다. 이미지로만 가지고 P타입과 해서 믹싱한 겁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BGM을 통해 가지고 프롬프트로 하실 수도 있고 이미지로 하실 수도 있고 오디오로 하실 수도 있습니다. 프롬프트로 한번 만들어 보면은 이렇게 뉴스 채널의 도입부에서 사용할 음악으로 빠르고 잔잔하게 시작되어 극적으로 웅장해지는 음악 이렇게 하고, 테마는 방송으로 할까요? 그리고 장르는 chill out 이렇게 두 가지로 하겠습니다. 무드는 극적인, 긴장된, 그리고 길이는 20초짜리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생성하기를 누르면은 금방 이렇게 생성이 되죠. 멜로디까지 넣어서 Mix Audio는 Kpop 가수들과 긴밀하게 협력을 하는 사이트 같습니다. 서비스가 다양한 형태로 메뉴식으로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고 리믹스를 통해서 기존의 Kpop 아티스트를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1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믹싱해서 나만의 음악을 다시 만들어낼 수도 있고 기존에 있는 테마로 정해놓은 음악 중에서 한 장르를 선택을 해서 음악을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Mix Audio에 대해서는 소개를 마치고요. 그 다음에 AI music 생성기 중에서 Loudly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선택의 옵션이 7분까지 가능하고요. 유료 타입은. 그리고 여기에서 악기, 그리고 키, 그 다음에 gender blend, 그리고 에너지, 구조, 템포, 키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만들 수가 있는데 한번 생성을 해보면은 30초짜리로만 무료 버전에서 됩니다. 들어보시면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generator에서는 그렇게 하실 수가 있고 Text to Music에서도 이렇게 방송 도입부에 빠르고 잔잔하게 시작하다가 극적으로 웅장해지는 인트로 음악에서 생성을 시켜보겠습니다. 생성이 지금 되고 있죠. 타이탄의 행진 이렇게 나왔네요. 제목이. 사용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분위기의 음악을 다양한 옵션을 가지고 선택을 할 수 있어서 다른 인공지능 툴에서 구현하는 것보다는 내가 마음에 드는 음악을 쉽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Loudly라는 이 음악이 유료 버전인 경우에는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은 연간 결제를 하면 1년에 70달러니까 한 10만 원 정도 돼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제가 만들어 본 바로는 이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내가 자연어로 표기를 했을 때 그대로 인식을 하고 만들어주는 툴이 사실은 별로 많지가 않았었는데 이 툴은 굉장히 잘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라이브러리에 가면은 제가 만들어 놓은 음악들이 꽤 있어요.
오늘은 Loudly라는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기존에 만들어 놓은 음악을 그냥 찾아서 보는 거고요. Generate Music 하고 그 다음에 Text Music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두 가지 음악 tool을 소개시켜 드리는 걸로 3월 29일 금요일 첫 번째 영상은 마무리하고 두 번째 영상으로 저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